안녕하세요, 스티브 잡스입니다. 오늘은 그래 해볼 건데요.
안녕하세요, 스티브입니다. 네, 오늘은 헝거게임을 해볼 건데요. 재밌게 봐주세요.
입니다. 언제는 제 동생이랑 같이 있잖아요? 아니었나? 안 올렸나? 잘 보세요. 일단은 팀이에요. 스티브예요. 예.
어디로 가요?
궁금하면 스티브 잡 스티브 유튜브가 궁금 스티브가 궁금하면 스티브 유튜브, 또 스티브 잡스가 궁금하면 스티브 잡스 유튜브. 야, 와, 나 따라와.
기다려봐.
야, 너, 너 엄청 못 찍을 것 같은데 처음이어서.
어디야? 나 처음 아니야. 나 몇, 나 몇 개, 몇 개 찍었어. 가자. 어디로?
어, redstone 블록 밟아. 너, 빠른, 아니, redstone 블록.
Redstone 블럭? 오잉? 거기로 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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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단 따라와.
어디로 들어가, 이제 맵?
표지판을 만들, 맞으니까 따라와.
어디서? 같은 팀으로 한다고?
야,
응?
어, 왜 초록색 돼 있는 거, 야, 이거 눌러. 저, 왜 초록색 돼 있는 거, 막 일, 이에 이라고 써있을 거야.
뭐, 뭐? 초록색으로 글씨 돼 있는.
그거 눌러봐.
닌자고?
이라고 써있어. 눌러봐.
삼이야, 오야?
이게, 삼,
삼, 알았어, 간다.
삼, 삼.
됐어. 어?
어, 안녕.
어?
봐봐. 이렇게 우리 이렇게 나와, 그치?
안녕, 안녕. 아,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사는 거야?
아, 기다려. 이 분, 이 분 기다려, 이 분.
이 분 남았어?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자, 나랑 팀하자고 하는 건가? 아니야. 나는 우리 이부가 있어.
소리 꺼!
야, 우리 다이아도끼 힘. 나 사람 잘 죽이니까 내가, 내가 다이아도끼 죽일게.
응. 어.
근데 내가 이거, 이거 타이밍을 따라서 내가, 내 너는 타이밍을 모르잖아, 이거.
응. 이거, 근데 평화로움 아니지?
어?
이거 평화로움 아니지?
어, 아니야.
그래. 빨리 시작해! 왜 안 돼! 야, 근데 너 로그인, 너 십오 분 지나면 이거 안 된다.
십오 분?
야, 근데 왜 시작을 안 해? 갈 거야! 안 돼!
네, 이거 시간 지나다 보면 이거 막 자동으로 티피 된다?
그래?
응. 보통 헝거게임 그러잖아.
아.
왜 두 명이 있으면 안 돼. 어휴, 진짜 어린애 나 동생이랑 했을 때 내가 사기치는데 막 아빠가, 아빠 때문에 나는 없는데.
언제 시작하나?
너무 있으면 시작해.
지금 일 분이니까 이제 삼십 초 후 시작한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삼십, 삼십 초가 더 빨리 끝나니까 얼린다. 어, 시작됐다. 삼, 사, 오, 뛰어!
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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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템.
어, 템! 어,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진짜 좋아. 아, 다이아몬드 뺏겼어.
먼저, 아니, 좋아서 해봤자 안 돼.
아, 없어. 나 아이템이. 나 아이템 너무 없어.
아니,
나 아이템 없어.
너, 내 무기가 없어.
진짜 없어. 아, 진짜.
무기가 있어야 돼, 난. 야, 어디,
나 무기 있어. 나 무기 있어.
어디, 어디 곳곳에 템이 있어.
어딨어 어딨어.
야, 나 따라와.
기다려. 어딨어.
야, 야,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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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졸라 아파.
야, 나한테 유인을 끌어라.
아!
아! 나도 죽을게.
뒤졌어!
야, 왔어. 내 친구.
안녕. 네, 다시 들어갈게요. 기다려요. 빠이빠이.
어!
네, 저는 지금 하고 있습니다.
나 이제 한 대만 맞으면 죽어.
그래? 그럼 나 빨리 뛰어 죽일게. 일단 먼저 고기 먼저 먹자.
케이크 먹으면 피타. 근데 나 케이크가 없어.
나 케이크 있어.
있어?
빨리 나한테 와봐.
어디냐?
네, 저 지금 하고 있죠?
이렇게, 이렇게 유인을 끌면, 아니, 이렇게.
오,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철 세 개도 있어.
어?
다이아몬드! 철 세 개, 다이아몬드 하나 철 세 개.
다 저기 있다! 야, 케이크 설치해.
나 철갑바도 있어. 어?
케이크 설치해.
잠깐만.
이채연, 아니,
나한테 와야 될 거 아니야. 나 이채연이랑 하지 마. 나 이채연 아니야.
아니, 저는 아니었지. 지구!
어, 도와줄까?
아!
미쳤어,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일로 와.
지구!
일로 와. 야, 너 파란머리 일로 와.
아! 나 다시 나온 거니? 케이크를 설치하라 했잖아.
목숨 없어? 이 새끼 때려야 되는데.
아!
아, 렉 걸렸어.
스티브 승리!
나 승리할게.
응. 스티브!
얼굴에 티가 튀었어.
아, 씨, 나 뒤져!
어?
아! 뒤졌어.
죽었냐?
어, 이거 어렵네요.
그치? 근데 나는 이거 여덟 번 승리했어. 와.
가자. 야, 우리 상점 좀 가자, 상점, 상점.
아, 렉만 안 걸렸어. 상점 없어.
근데 그 도끼는 어떻게 생기는 거야?
랜덤으로. 어, 숫자 있는 대로 와.
숫자 오지? 초록색?
어, 어, 여기 있네.
안녕, 안녕. 네.
응이만 하면.
아씨, 아씨. 근데 여기서 스크립트 사용할 수 있나?
어?
잠깐만.
왜?
아, 스크립트 안 돼.
응? 응?
스크립트 안 돼.
그래? 뭔 스크립트?
아, 근데 티피는 어떻게 하지? 스크립트 안 되는데?
근데 나 어제 다이아도끼 두 번 떼고 내 초록이 많이 됐어.
어, 일 분 남았다.
응, 좋지.
잠깐만요. 나 배터리가 부족한데?
어?
나 배터리가 부족해. 나 십오 퍼센트야.
안 돼! 어서 다이아도끼야.
누가 또 다이아도끼 있어?
저기, 니, 니 옆에 있는.
아, 쟤 뭐야?
그래, 나 다이아도끼 어제 나 죽였다? 어, 어떻게 죽었는지 알아?
몰라.
상자 파괴하고 있을 때 그때 철도 돌도끼로 파바박 때렸어. 그래갖고 이겼어.
누가 계속 나한테 말 걸어?
뭐?
어?
이, 삼, 사, 오, 이, 오. 아, 렉 걸려!
일단 있는 거 다, 있는 거 다 빼. 있는 거 다 빼.
아, 진짜, 이거 왜 렉이 걸려서 진짜 내 다 뺏겼어. 야, 돌고 무슨 안 되냐?
있는 거 다 빼. 있는 거 다 빼. 있는 거 다 빼. 아, 있는 거 없어. 남은, 남은 템 없는데.
아, 너무 움직여! 됐다.
아! 아! 씨. 아!
죽었어?
졸라 빨라.
죽었어?
어.
헐. 아니, 나갈게. 아니다. 왜 나 못생긴.
잠깐만, 저기 상자 어디지? 잠시만요. 오, 쩐데?
나 보고 있냐?
아, 네, 왠지 지옥 같아. 뭐야?
내, 왜 이래 걸려!
아, 네, 안 가져.
기다려봐. 야!
아, 왜?
어딨냐? 아니야, 나 나갔다 들어올게.
응. 나 왜 걸려, 지금? 아, 아!
야, 너 또 죽었냐?
아니.
너 또 있냐?
바다에 떨어졌어. 물에 떨어졌어. 이거 어떻게 나가지?
물에 낙, 물에 낙댐 받아.
물도 낙댐 맞는다고?
어. 사다리도 낙댐 받아. 아래 내려가면서 낙댐 받아.
낙댐.
야, 이태현! 아, 이태현이 아니라, 야, 스티브 잡스지.
응?
아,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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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가 비슷해요. 어, 우리 학, 막, 우리, 우리가요, 우리 반에요.
나 낙댐 안 맞았어.
막, 이태원이라는 애가 있는데요. 목소리가 너무 비슷해요. 야, 어딨냐? 스티브?
여기 있어, 스티브 잡스.
뭐야?
으! 우리 둘이 친구거든. 야, 어디 갔어? 가? 간다.
아, 야, 너도 동영상 찍냐?
Redstone, 어뽕.
어딨냐?
잠깐만.
어디 없네. 어.
네, 이 편을 기대해주세요.